안녕하세요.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이창희 과장입니다. 오늘은 브롱코 2.7 아우터뱅크스를 출고하게 되어 짧게나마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외관 색상은 블랙이고 실내 또한 블랙 오닉스. 항간에는 브롱코는 cactus gray가 항상 계약이 많고 가장 인기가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이 카리스마가 있으면서도 약간 더 뭔가 포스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훨씬 블랙을 좋아하고 고객님들께 블랙을 더 추천을 많이 해드립니다. 지금 또 브롱코 모델 같은 경우가 25년식부터 고객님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옵션이 조금 많이 빠져서 지금 하루빨리 또 계약을 하시고 24년식 남아있는 물량으로 계약을 하셔야 풀옵션의 브롱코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견적은 고객님 누가 보더라도 최고의 견적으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먼저 연락 한번 주시면 브롱코에 대한 옵션에 대한 문제라든가 빠지는 문제점, 변경점 이런 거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